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이 아침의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주님의 말씀을 들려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붙들고 이 시대를 잘 분별하면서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향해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의 세밀한 음성을 들으면서 하나님 나라 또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의 일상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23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바울이 의회원들을 주목하고 말하였다. 동포 여러분, 나는 이날까지 하나님 앞에서 오로지 바른 신앙심을 가지고 살아왔습니다. 이 말을 듣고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바울의 입을 치라고 명령하였다. 그러자 바울이 그에게 말하였다. 회칠한 벽이여, 하나님께서 당신을 치실 것이요, 당신이 율법대로 나를 재판한다고 거기에 앉아 있으면서 도리어 율법을 거슬러서 나를 치라고 명령하시오. 곁에 서 있는 사람이 말하였다. 그대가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모욕하오. 바울이 말하였다. 동포 여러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을 몰랐소. 성경에 기록하기를 너희 백성의 지도자를 욕하지 말아라 하였소. 그런데 바울이 그들의 한 부분은 사두개파 사람이요 한 부분은 바리새파 사람인 것을 알고서 의회에서 큰 소리로 말하였다. 동포 여러분, 나는 바리새파 사람이요 바리새파 사람의 아들입니다. 나는 지금 죽은 사람들이 부활할 것이라는 소망 때문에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하니 바리새파 사람과 사두개파 사람 사이에 다툼이 생겨서 회중이 나뉘었다. 사두개파 사람은 부활도 천사도 영도 없다고 하는데 바리새파 사람은 그것을 다 인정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큰 소동이 일어났다. 바리새파 사람 편에서 율법학자 몇 사람이 일어나서 바울 편을 들어서 말하였다. 우리는 이 사람에게서 조금도 잘못을 찾을 수 없습니다. 만일 영이나 천사가 그에게 말하여 주었으면 어찌 하겠습니까?
싸움이 커지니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에게서 찢길까 염려하여 군인더러 내려가서 바울을 그들 가운데로 빼내어 병영 안으로 데려가라고 명령하였다. 그날 밤에 주님께서 바울 곁에 서서 말씀하셨다. 용기를 내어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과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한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 바울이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신문을 받는 말씀입니다. 산헤드린 앞에 끌려 나온 바울은 이제 당당하게 자신의 선한 양심 가운데 하나님을 섬겼다라고 진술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자 이 이야기를 듣던 대제사장 아나니아는 바울의 이 말을 뻔뻔하게 생각하여서 바울을 치라고 명령합니다. 바울이 어떤 명령과 판결을 받기 전에 그에게 이렇게 형벌을 하거나 폭력을 행하는 것은 모세의 율법에서 벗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대제사장을 향해서 회칠한 담이라라고 항의하면서 하나님이 너를 칠 것이다 명령하는 그 예언을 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공회 앞에서 다시 한번 그들에게 말합니다. 내가 지금 이렇게 재판을 받고 있는 것은 내가 불법을 행해서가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고 부활하시는 사건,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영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듭나는 사건, 다시 태어나는 사건 때문에 재판받고 있다고 항변합니다. 그게 오늘 본문 6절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그들 한 부분은 사두개파 사람이요 한 부분은 바리새파 사람인 것을 알고서 의회에서 큰 소리로 말했다. 동포 여러분, 나는 바리새파 사람이요 바리새파 사람의 아들입니다. 나는 지금 죽은 사람들이 부활할 것이라는 소망 때문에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자, 이 말 때문에 이제 그 산헤드린 공회 안에서 서로 논쟁하며 두 파로 갈라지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은 지금 죽은 자의 부활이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의 핵심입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무고하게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셨는가? 그리고 그분이 죽음 가운데서 부활하신 이 사건은 무엇을 말하는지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바로 이스라엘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은 우리가 하나님과 화해하는 것이었고 막혔던 담이 뚫리는 사건이었고 이제 하나님과의 단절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과 화해하고 평화를 이루며 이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소망의 문이 열렸음을 얘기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러자 사두개파, 즉 하나님의 영과 천사와 부활을 믿지 않는 이 사람과 바리새파 사람들 가운데 논쟁과 큰 분쟁이 일어났던 겁니다. 자, 이걸 이렇게 일어나자 너무나도 그 소외가 너무 커서 천부장이 명령해서 바울을 그 군사들이 머무는 진영 안으로 그를 데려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소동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바울에 대해서 질투하고 시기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고 40명의 결사대가 나타나서 사도 바울을 죽기까지 자신들은 먹지도 않겠다라는 결단하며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떤 계략을 짜냐면 천부장에게 청원해서 그를 다시 의회에 세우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를 이 의회에 다시 세우기 위해서 나오는 그 과정 속에서 사도 바울을 살해할 계획을 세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길을 막으시죠. 그 사도 바울의 조카가 이 계획을 알고 그리고 그 40명의 결사대가 세웠던 계획을 파기하고 천부장은 자기가 재판을 받지도 않은 상황 가운데서 이 사람이 죽게 되면 문제가 되잖아요. 그리고 바울이 여기서 재판받기보다는 그의 출신 지역, 그래서 가이사랴 총독 펠릭스에게 그를 보내어 재판을 받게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위기와 또 외로움과 세상의 폭력에 내몰려 있던 그 상황에 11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 밤에 바울을 찾아가 주셔서 위로와 용기의 말씀을 주시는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용기를 내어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 한다. 라는 이 하나님의 음성과 위로를 듣게 됩니다. 바울은 이런 위로와 용기를 얻었기 때문에 더 이상 세상이 두렵지 않았고 세상의 위협에 굴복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의 역사가인 요세푸스는 그 사도 바울이 아나니아에 대해서 대제사장 아나니아에서 예언한 것이 있죠. 그를 어떻게 평가했냐면 아나니아는 몹시 탐욕스럽고 포악한 사람이다라고 말을 하고 하나님께 드려지는 헌금을 몰래 횡령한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산헤드린 공회와 대제사장이 얼마나 타락해 있는가. 그리고 사두개인들은 현실주의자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은 철저하게 이 자기에게 주어진 상황 속에서 부와 명예를 차지하는 게 인생의 목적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뇌물을 받고 서슴없이 재판을 왜곡하기도 하고 폭력을 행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요, 주후 66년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로마를 향해서 봉기를 일으켰을 때 이제 열심 당원에 의해서 대제사장 아나니아는 살해를 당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들 세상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고 말합니다. 물론 그 사람이 그 위치에 가면 거기에 맞는 역할을 잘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다 그런 것은 아니라는 거죠. 대제사장에 오르기까지 아나니아라는 사람은 나름대로 실력도 있었을 거고 나름대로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치는 삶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대제사장이라는 자리에 앉고 나자 그는 그 자리에 합당하게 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23장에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조심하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높은 자리에 앉고 그 시장에서 문안받기를 좋아하고 화려한 옷을 입으면서 사람들에게 자신이 이렇게 영적인 권위를 가진 사람이라고 뽐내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회칠한 무덤이고 그들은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될 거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겉의 화려함, 화려한 옷을 입는다고 존경과 칭찬을 받는다고 거기에 빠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속을, 중심을 꿰뚫어 보시면서 그들에게 회칠한 거고 썩은 냄새가 난다고 했고 그들을 위선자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출세하는 거 싫어할 사람 없을 겁니다. 그런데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가 세상에서 어느 자리에 오르느냐, 그것보다 그 올라가는 과정, 그리고 그 위치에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이 위치를 가지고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도 알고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살아갔던 이 삶의 흔적을 이 땅에 남겨두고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마태복음 25장의 달란트의 비유처럼 우리가 얼마나 많은 달란트를 받았냐 혹은 많은 양의 이익을 남겼느냐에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주어진 삶과 달란트에 그것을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께 충성하며 살고 있는가를 하나님은 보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각자 감당해야 될 삶의 직분과 지위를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삶의 자리와 직분을 어떻게 감당하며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엄청난 양의 달란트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우리는 감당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물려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기업을 물려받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달란트의 그 뜻을 따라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사두개파와 바리새인들은 자신의 상황과 자신의 논리 때문에 싸우면서 복음을 향해 나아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때로는 이렇게 세상에 우리가 세상에 비난도 받을 수 있고 억울하게 비난과 폭력에 내몰릴 수도 있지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어려움의 역사를 선한 역사로 바꾸시고 하나님은 이러한 무지와 폭력조차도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향해 이끌어 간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세상 권력에 의해서 찢기고 어려움 당할 때 하나님은 천부장을 준비해서 그를 보호하게 하셨고요. 그리고 조카를 통해서 그들이 악을 행하려 하는 길을 막으셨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밤에 홀로 남아서 세상 권력 때문에 두려워하는 사도 바울에게 11절에 말하는 것처럼 용기를 내어라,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 가서도 증언할 것이라는 다시 사명자로 세우셔서 보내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바울과 같이 앞이 캄캄하고 답답한 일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사방에 어두움이 두렵싸고 또 길을 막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잊지 마십시오. 사람의 길이 막힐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곳에서는 하나님이 역사하는 것이요 하나님께서 새 길을 내는 새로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외롭고 두려움에 떨고 있는 영혼을 찾아와 주셔서 위로해 주시고 다시 사명자로 세우셔서 그 사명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십시오. 그리고 성령님을 통해서 세밀한 음성을 듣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두려움을 떨쳐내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감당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깨닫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일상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어두움에 사로잡혀 살던 우리를 빛의 자녀로 바꾸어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신실한 일꾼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직분과 하나님 나라 기업을 물려받았사오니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총 안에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명을 잘 감당하면서 주님의 뜻에 바르게 충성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의 자리를 또 우리의 달려갈 길을 다 마친 후에 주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칭찬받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 우리의 삶을 드리며 주님 앞에서 우리의 이 삶을 평가받으며 주님의 영광과 찬란한 빛을 드러내는 주님의 일꾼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